주보를 참고하실 때 여러분 앞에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방문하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등록 원하시는 분 말씀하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과 함께 천로역정 계속 진행 중인데 이번 주는 특별히 골로새서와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이 새롭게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홈페이지에 꼭 들어가셔서 이 개론 영상을 먼저 보시고 따라오시면 큰 유익이 있을 겁니다. 어, 우리가 이 세상을 바꾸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일은 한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분이 예수님 만나고 삶이 변하는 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 대상자 작정 카드를 가지고 일 년에 두 번씩 꼭 함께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못 나오셔도 상관없고 이번 주에 아, 우리 블레싱 데이에 오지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그분의 삶이 바뀌길 바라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려고 하니까요. 맨 위에다 여러분 이름 써주시고 중간에 전도 대상자 이름을 써주시고 여기 커트하셔서 아래 부분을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셔서 이분들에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은 교회 내주시면 교회가 그분들의 명단을 가지고 그분들이 오실 때까지 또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썼었는데요, 목사님. 이번에 새롭게 또 쓰셔서 우리가 새로운 명단을 가지고 계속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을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삼월 이십사일 날 블레싱 데이인데 그날 우리가 좀 전에 했던 여호와의 유월절 그리고 마지막 파송 찬양인 나의 피난처 예수를 작사 작곡했던 그 시와 한 그림, 시와 그림 예, 작사 작곡하신 목사님이 오셔서 그 곡을 어떻게 만들게 되는지 간증도 하고 또 찬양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한 분들 많은 분들 그때 모시고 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원포인트 예배로서 오늘 교회 학교와 어른이 다 같은 본문으로 설교를 하고 그 본문을 가지고 주중에 혹은 오늘 집에 가서 아이들과 부모님이 함께 가정 예배하는 날입니다. 꼭 지켜주셔서 가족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니어 예배가 오늘 오후 한 시에 점심 식사가 있고요. 두 시에 일 층 햇살홀에서 명절을 맞아서 윷놀이를 한다고 합니다. 칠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교구별 가정심방을 삼월 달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리더분과 함께 멤버분들이 날짜를 잘 정해주셔서 꼭 가정마다 다 함께 기도 제목을 내시고 함께 서로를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청년부 겨울 수련회가 금요일과 토요일 일박 이일 동안 있습니다. 어제 진행된 중고등부 수련회 참 즐겁게 은혜스럽게 진행되었는데 청년부도 그 동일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우리 교회 학교 공간이 부족할 정도로 아이들이 많이 모이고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우리 교회가 지어진 지 십사 년이 되었는데 약간의 리모델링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 층에 지금 영아부실을 현재 삼 층 써 드리고 있는데 일 층으로 이제 내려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유치부실과 아동부실을 새롭게 리모델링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진행되는데 위에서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교인 중에 진은천 집사님, 임미순 권사님이 계신데 사위 되시는 송면규 목사님께서 난산교회 담임 목사를 부임하게 되셨습니다. 그곳에서 귀한 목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양승경 목지수 성도님 골프존 파크 이동 브이아이피점을 개업하셨는데 또 이 사업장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기대해 주시고 위치는 천리 쪽에 있으니 또 가능하신 분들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강단 꽃꽂이를 자녀 취업 감사로 강희관수 집사님, 임혜진 집사님이 하셨고요. 강효순 권사님께서 손녀 취업 감사로 사랑의 성물 드렸습니다. 어려운 이웃들 섬기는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함께 예배하며 말씀 들을 수 있는 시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을 들려지게 하시고 이 말씀 붙들고 힘을 얻어서 주신 삶의 자리에서 승리를 경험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한번 앞뒤 좌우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며 축복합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완벽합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완벽합니다. <clears throat> 너무 길어서 제가 나름대로 요약해봤는데 당하벽, <laughs> 당신을 향한 하나님 뜻은 완벽합니다. 이렇게 해봤습니다. 제가 지난 두 달 동안 가장 많이 사용한 표현이 무엇인가 생각해봤는데 하나님의 뜻은 알다가도 모르겠다 였습니다. 저희 큰아들이 누가 봐도 붙을 거라고 생각했었던 학교, 반드시 합격할 거라고 생각했던 학교에서 떨어지고 최종 합격한 학교의 기숙사 추첨을 두 번이나 기회를 얻었는데 두 번 다 떨어지고, 제주 서울에 있는 모든 기숙사들 다 신청해 봤거든요. 그 모든 시설을 다 신청해 봤는데 백 퍼센트 다 떨어지고, 그런 과정을 보면서 목사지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하시지? 막 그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은 알다가도 모르겠다.
목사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저에게 하나님께서 매우 흥미로운 일을 두 가지를 겪게 하셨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 동안 두 건의 사건을 겪으면서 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죠. 첫 번째 만남은 금요일에 있었는데 참고로 그분에게 허락을 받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결혼 때부터 그렇게 기도하는데 어떻게 하든 남편이 교회를 안 나가려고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결국 전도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사를 하게 되었는데 저 멀리 다른 지역을 가려다가 고향으로 가자, 혼자 말고 오빠 가정 둘과 본인과 동생 가정이 함께 모여서 고향으로 가자 마음이 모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편도 은퇴했고 거의 다 은퇴하신 분들이라서 그 지역으로 모였는데 서로 교회가 다 다른 곳입니다. 본인의 남편이 교회를 안 다니고 오빠와 또 새언니가 교회를 안 다니고 나머지는 다 다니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떡할까 고민하다가 남편에게 이야기하고 함께 고민했더니, 그러면 멀리 가긴 힘들면 우리 동네 교회니까, 원래 여기 고향이니까 이 교회를 한번 가보면 어떻겠느냐 했더니 오빠도 흔쾌히 그러겠다고 하고 남편도 원래는 교회를 그렇게 피해 다니던 사람이 그래 동네니까 한번 가보지 뭐 하고 모든 가족이 그 동네 등록해서 교회를 다니면서 일월 첫째 주부터 지금까지 일에서 딱 한 번 빼놓고 남편이 계속 교회를 가셨다는 거예요. 놀라지도 않으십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그 집사님 말을 듣고 놀랬어요. 이게 왜냐하면 무려 삼십팔 년 동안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 남편이 예수님 믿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전도해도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안 가셨던 분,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 뜻은 도대체 뭐지? 이러다가 내가 세상 떠나도 내 남편 교회 안 나가면 어떡하지? 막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삼십팔 년 되는 째 하나님이 그분이 빠져나갈 수 없을 정도로 그 지역에 싹 몰아놓고 모든 가족이 다 교회 다닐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마침내 등록해서 교회를 다니게 하셨다는 거죠. 제가 그 이야기 금요일에 듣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어쩔 수 없이 멀리 이사 가셨기 때문에 제가 그게 열심히 잘 다니시라고 했지만 일부러 오셔서 인사하고 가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또 하나의 두 번째 만남은 토요일에 어제 있었어요. 어제 저녁에 우리 교회에서 오 년 동안 사역, 아니, 오 년 전에 사역을 마치고 용인, 서울에 있는 영락교회로 이임한 우리 박찬영 전도사님이라고 계시죠. 박찬영 전도사님이 예비 신부님과 함께 저에게 인사를 온 거예요. 그러면서 사월 달에 목사 안수를 받고 칠월 달에 결혼을 날짜를 잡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저한테 와서 원래는 더 일찍 올 수 있었는데 조금 늦어지게 됐던 이유를 말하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그분을 만나고 나서 아, 너무 좋다, 이분하고 결혼하면 좋겠다라는 강한 확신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는 하나님이 맺어준 인연 같다고, 우리 빨리 날 잡고 결혼하자고. 근데 예비 사모님은 아니라고, 조금 더 생각해 보겠다고, 하나님 뜻인 줄 모르겠다고. 그래서 늦춰지고 늦춰지고 늦춰지다가 예비 사모님 마음에도 그래, 이 사람이랑 결혼해서 가정을 꾸려야겠구나 라는 강한 확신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짜까지 잡고 이제 저희 교회에 와서 인사를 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 두 분을 보면서 진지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려는 그 모습이 너무나 귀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마치 저에게 너도 마찬가지야. 너무 걱정하지 마. 나는 다 대책이 있어. 나는 다 뜻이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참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알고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늘 하나님의 뜻이란 단어가 나오면 왠지 우리도 모르게 주눅이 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과 뜻을 가지고 계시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은 항상 최고의 순간에 최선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늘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어디에 있는가 묻고 찾고 구하고, 설사 그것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한 영적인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라긴 올 한 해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뜻 앞에서 씨름하고 있었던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가셨다 그래요. 어떤 습관이었을까요? 산이니까 등산하는 습관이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기도하러 가셨다 그래요. 특별히 사십일 절을 보면 어떤 모습으로 기도했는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무릎을 꿇고 기도했는데 이것은 일반적인 기도의 모습이 아니에요. 당시 유태인들은 두 손을 들고 기도했거든요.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거죠. 똑같은 사건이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도 나와요. 마태복음에서는 이 표현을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마가복음은 땅에 엎드려 기도했다 그래요. 예수님이 아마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하고 어느 순간 잠깐 일어섰겠죠. 그 본 시점에 따라서 누구는 땅에 엎, 땅에 대고 기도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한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세 문장이 강조하는 바가 뭘까요? 예수님이 간절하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는지 사십사 절을 보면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그 결과 몸에 나오는 땀방울이 마치 핏방울처럼 보였다라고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예수님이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간절히 기도하셨다면 뭔가 중요한 일이 아니었을까요? 그럼 도대체 어떤 일이었을까? 오늘 본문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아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그래요. 성경에서 잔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에 대한 지혜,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말해요. 그리고 그 진노는 값을 치르게 되어 있고 사람의 목숨으로 갚게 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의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그 진노를 짊어지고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옮겨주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하나님의 진노를 옮겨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도대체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이런 말씀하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는 것은 그냥 화 한번 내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적 소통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는다는 그 고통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지금 십자가에 있는 내 잔을 옮겨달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리셔서 나와 하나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너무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하게 되었던 것이죠.
똑같은 건 아니지만 제가 초등학교 때 저희 집에 앨범을 보다 보니까 저희 아기 때 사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아버지께 여쭤봤어요. 아버지, 제 사진은 왜 이렇게 없어요? 그리고 제가 어릴 땐 어땠나요? 어머니, 아, 아버지 앞에서 앨범 보면서 물어봤더니 저희 부모님이 진작에 저를 쳐다보면서 음, 덕하나, 너 다리 밑에서 주워와서 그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충격으로 들렸어요. 어? 나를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고? 펑펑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나이에 이분들이 내 부모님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 누군가 나를 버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분들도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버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겁이 나고 두려운 거예요. 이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이 제 안에 있었던 거죠. 그렇게 펑펑 울었더니 껄껄껄 웃으시면서 농담이야 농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농담을 안 들리고 그 뒤에도 계속 이게 농담일 수 있어. 사실 나를 주워와서 사진이 별로 없는 걸 수도 있어. 계속 제 속에서 되뇌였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버림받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부모님께서 농담하신 것, 참 돌아보면 참 우스운 일인데 농담을 한 일에 벌벌 떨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농담이 아니었어요. 실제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셔야만 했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그런 순간을 경험해야만 했던 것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이 얼마나 심각했겠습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다시 나는 영적으로 소통할 수 없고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는 거야 라고 생각했으니 얼마나 걱정스러웠겠습니까? 그래서 이 잔을 옮겨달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어떤 결정을 내리시던가요? 사십이 절 아까 읽었는데 한번 전체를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멘. 여기 보면 내 원이 있고 아버지 원이 있어요. 여기 원은 뜻이고 소원이죠. 그러니까 내 뜻이 있었고 아버지 하나님 뜻이 있었어요. 여기서 여러분, 예수님의 내 뜻은 뭐였을까요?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게 아니에요. 나 죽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뜻은 뭐예요? 네가 그래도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죽어야 되니 너는 그래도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감내하며 죽어야 한다. 이 둘 사이에서 예수님은 씨름할 수밖에 없었어요. 내 본능은 죽고 싶지 않고, 그러나 하나님 뜻은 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셔야 한다고 말씀하니 얼마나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을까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선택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렇고 싶지 않지만 그게 하나님 뜻이라면 예, 제가 십자가를 지고 죽겠습니다. 저 한 사람 죽어서 많은 인류가 살아날 수 있다면 저의 목숨 기꺼이 하나님을 위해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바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항상 중요한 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내 계획도 있었겠죠. 내 포트폴리오도 있었겠죠. 내 뜻도 있고 내 소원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럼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이냐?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뜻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는 것을 감내하셨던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그리스도인이 된 우린 또한 어떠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입니다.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는 겁니다. 나는 그러고 싶어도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할 영적인 숙명과도 같은 것이죠. 제가 언젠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는 시인 윤동주, 윤동주 씨를 참 좋아합니다. 예전에 단기 선교 갔을 때 일본에 갔었는데 윤동주 씨가 하숙했던 집에서 사진 찍은 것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그분이 많은 시를 쓴 것 중에 서시를 제일 좋아하고 두 번째는 십자가라는 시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쫓아오는 햇빛인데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했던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나에게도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일제치하의 감옥에서 내가 과연 이 독립운동을 계속 할 것이냐, 아니면 내 한 사람의 목숨을 연명하며 몰래 다시 돌아올 것이냐, 수많은 갈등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때 시인 윤동주 씨가 바라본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독교인으로서 내가 지금 내 본능은 살고 싶어서 일본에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은 내가 이곳에 있더라도 설사 죽더라도 여전히 독립운동을 하는 것이라는 뜻을 깨닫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려 하는 이 시인 윤동주의 고민이 이 십자가라는 시에서 고스란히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는 결국 하나님의 뜻 앞에서 십자가를 생각하면 괴로웠지만 구원을 생각하면 누구보다 행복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렸던 겁니다. 저는 이 시를 볼 때마다 가장 마음에 와닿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했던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자기를 생각하고 자기 뜻을 생각하면 십자가의 고통을 짊어지면서 일본에서 죽는 것이 괴로운 거예요. 나도 살고 싶은데, 많이 공부했는데, 할 일 많은데. 그러나 십자가에 짊어졌을 때 수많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었음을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본인도 생각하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이 십자가를 짊어지면 하나님의 뜻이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것인데, 그래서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면 생각해 보니까 너무 행복해요. 참 역설적이죠. 사건은 십자가 못 박혀 죽는 하나의 사건인데 내 뜻을 생각하면 괴롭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을 생각하며 윤동주 씨가 결단한 거죠. 그래, 나는 죽음을 생각하면 괴로울 수 있지만 내가 이렇게 죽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독립을 줄 수 있고 우리나라가 살아날 수 있다면 나 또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겠다. 내 목에서 피어나는 피를 조용히 흘리겠다 라고 결단하며 결국 순교의 길을 걷게 되었던 것이죠. 만약 윤동주 씨가 크리스천이 아니었다면, 기독교인이 아니었다면 이런 결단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하든 그 순간 살아나려고 몸부림쳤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나는 괴롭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할 때 많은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을 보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자신을 함께 헌신했을 때 놀란 그 혜택을 지금 우리가 다 누리고 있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 죽으심을 기억하는 사십 일간의 기간, 이 사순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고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십 일 동안 예수님 이 땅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괴로웠지만 행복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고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사십 일 동안의 기간 동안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어디 있는지를 늘 물으면서 여러분이 주어진 일상의 삶을 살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얕은 뜻으로 본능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 높은 계획과 뜻을 가지고 우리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분을 생각하면서 내 뜻대로 살지 말고 내 욕심대로 살지 말고 내 존재 목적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단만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그렇게 살아보십시오. 왜 그렇게 밥을 먹고 살아갑니까? 라고 말하면, 예, 살아야 되니까요가 아니라 내가 살아야지만 이 땅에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먹겠습니다. 왜 그렇게 열심히 운동하십니까? 예, 늙음하게 몸에 아프지 않고 좀 편안하게 세상 떠나고 싶어서요가 아니라 내가 건강해야지만 하나님 나를 쓰시고자 할 때 얼마든지 쓰임 받을 수 있으니까 내가 그렇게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공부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네, 성공하고 출세해서 좀 한번 잘 살아보려고요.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공부합니다. 뭘 그렇게 잠 못 자고 그렇게 열심히 돈을 벌고 애쓰고 계십니까? 예, 하나님이 저를 쓰시고자 할 때 제 물질이 조금이라도 도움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벌고 모으고 쓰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얕은 나의 본능이 움직이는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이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한 넓은 하나님 뜻을 생각하며 우리가 그 뜻을 따라 살기 시작한다면 우리 삶에 얼마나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과거에는 경험할 수 없었던, 물론 그 잠깐의 순간만큼은 괴로울 겁니다. 그러나 그 괴로움의 끝에는 행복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계속 흥얼흥얼거렸던 복음성가가 있어요. 여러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주님 말씀하시면이라는 가사의 곡입니다. 제가 노래하진 않을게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여전히 설교를 듣고 찬양을 해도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선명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손에 잡히는 것도 없을 겁니다. 그래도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있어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고 지금 그 가정에서 그 직장에서 그 일을 하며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의 뜻이 뭔지 몰라 하고 두 손 두 발 놓는 것이 아니라 깨달은 바를 따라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분별하고 이를 위해서 수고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이 만나는 수많은 만남 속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올 한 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